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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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 모르가나 킬이야. 괜찮아, 괜찮아.
생성까지 삼십 초
괜찮아, 괜찮아.
뭔데?
남았습니다.
바쁘다, 바쁘.
저 못 잡냐? 근데 못 잡아? 너무하네, 씨발, 너무해.
카드 다 쓰여 있지.
이 씨부랄 놈들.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니, 뭐해? 홍 안 하고, 씨발. 야, 뭐해? 아니, 뭐해, 얘들아? 아유, 또 홍 안 해. 아, 이거 나만 들어갔네. 애들 그냥 집 가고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야, 십일이 죽었냐? 음.
난 독보적이야.
아니, 나 혼자 뭐, 얘들아, 호응 안 하냐? 얘들아! 아니, 뭐하냐? 아니, 얘들아, 같이 호응했어야지. 이거, 씨발, 애들 클래스 이거 딸려가지고 못 해먹겠네, 같이. 아, 이거 같이 해줘야지, 임마. 이거는. 야, 이거 솔직히 누구 탓이냐, 솔직히 이거. 애, 애초에 사람 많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정말, 씨발. 그래, 다 내 탓이다, 이거, 씨. 어, 블랙실드, 씨발, 극혐. 어, 어! 어, 어, 어! 아니, 씨식이 너무 많아! 씨식이 너무 많아, 씨식이 너무 많아, 이거. 아니, 씨발! 씨식이 존나 많아!
그럼 카드해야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적을 도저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뺄걸, 씨발, 나도 미친놈이다. 저 빨카로 삼 인 큐 맞춰가지고 저거 해보려고 했네. 아, 미친놈들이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더 이상 못하겠다, 이거. 안 걸려가지고. 야, 이거 뭐, 뭐 탈출 처리되는 건 그런 거 아니지? 어, 컸다고. 보레곤불 각인데, 이거.